어렸을 적 다들 이런 경험을 해본 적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조용한 방에 누워 베개에 귀를 대고 있으면 제 심장 소리가 들리곤 했습니다. 심장이 쿵쿵 뛰는 소리는 마치 카펫 위의 발자국 소리처럼 들리곤 했었죠. 그래서 어렸을 적 매일 잠들려 할 때 발자국 소리가 들려오면 공포에 질려 식은땀을 흘리며 잠에 들곤 했습니다. 어린 시절은 어머니와 둘이서 함께 낡은 빌라에서 살았습니다. 그 빌라 주변에는 산책하기 좋은 울창한 숲이 하나 있었는데 낮에는 아름다워 보이는 숲이었지만 밤만 되면 왠지 모르게 불길해 보이는 숲이었습니다. 그 빌라는 밖에서 보면 반지하에서 1층을 볼 수 있는 창문이 있었는데 그 당시에는 반지하에는 아무도 살고 있지 않아 항상 어두웠습니다. 그래서인지 발자국 소리에 잠을 깰 때면 왠지 모르게 꼭 그곳에서 귀신이 저를 올려다보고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곤 했었죠. 어머니께 그 발자국 소리에 대해 여러 번 말씀드렸었지만 그저 상상 속의 존재라고만 대답해 주실 뿐이었습니다. 제 귀에 문제가 있는 건가 싶어 한 번은 저의 간곡한 부탁으로 어머니께서 스포이드로 제 귀를 세척해 준 적까지 있었습니다. 아쉽게도 별 소용은 없었죠. 소름 끼치는 발자국 소리에도 불구하고 정말 이상했던 점은 잠에서 깨어날 때면 제가 침대 위가 아닌 바닥에서 깨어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정말 가끔 일어나는 일이었기 때문에 그다지 크게 신경 쓰이진 않았었죠. 잠결에 소변을 보러 간다던가 물을 마시러 갔다 와서 거실 소파에서 잠든 것이 어렴풋이 기억이 났기 때문이었습니다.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일어나는 일이었지만 소파에서 일어나는 게 딱히 무섭거나 하지는 않았었죠. 그런데 어느 날 하루는 깨어나 보니 깨어난 곳은 방바닥도 소파도 아니었습니다. 그날 역시 발자국 소리가 들렸었는데 평소와는 다르게 좀 먼 곳에서부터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저를 잠에서 깨게 만든 건 발자국 소리나 악몽 따위 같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너무 추워서 저도 모르게 눈을 떴는데 하늘에 별들이 보였습니다. 지금 이 상황이 너무 믿기지 않았었죠. 바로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무슨 일이 벌어진 건지 주변을 멀뚱히 쳐다봤는데 주변은 온통 나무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지금 꿈을 꾸는 건가 생각했었는데 꿈은 확실히 아니었습니다. 눈앞에 동네 친구들과 아주 가끔 놀던 작은 호수가 보였었기 때문이었죠. 너무 무서웠지만 빨리 이곳을 벗어나야 했기 때문에 우선 어디로 가야 할지 방향부터 잡았습니다.
사실 이 숲은 친구들과 자주 놀러오는 놀이터 같은 장소였는데 어두캄캄한 밤이어서 그런지 그 당시 그곳은 제가 알고 있는 장소가 맞나 싶을 정도로 낯설어 보이는 것 같았죠. 당연히 현재 제가 숲 어느 지점에 있는 건지 갈피조차 잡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곳을 어떻게 빠져나가야 할지 몰라 일단 어디로든지 가자 하고 걸었는데 갑자기 발에 엄청난 통증이 밀려와 그대로 주저앉아 버리고 말았습니다. 뭔가 보니 발바닥에 가시가 박혀 있었죠. 달빛이 비춰진 바닥을 봤는데 세상에나 바닥에는 온통 가시투성이었습니다. 반대쪽 발은 어떤지 확인해 봤는데 다행히 멀쩡했습니다. 조금 눈물이 났지만 정신 차리고 씩씩하게 다시 일어나 계속해서 걸어 나아갔습니다. 도와달라고 소리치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았지만 혹시 주변에 저를 노리고 있는 누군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그럴 수는 없었죠. 그렇게 걸은 지 몇십 분쯤 흘렀던 것 같습니다. 일직선 방향으로 걸으려고 노력했고 돌아가는 것 같으면 다시 방향을 잡고 직진했죠. 어린 나이에 캄캄한 밤에 그것도 숲에 혼자 있는 게 너무 무서워 눈물은 멈추지 않고 계속 흘러나오는 상황이었습니다. 보통 밤에는 숲에서 부엉이 울음소리나 다른 동물들이 우는 소리가 들리곤 했었는데 그날은 너무 이상하리만치 고요해서 더 무서웠던 것 같습니다. 딱 한 번 우는 소리가 들려왔었는데 마치 갓난아이가 우는 듯한 소리가 들려왔었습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고양이 울음소리였던 것 같지만 그때는 숲에 아기 귀신이 있는 줄 알고 울음소리를 듣고는 패닉에 빠졌었습니다. 그렇게 잘 가고 있는 줄만 알았는데 눈앞에 아까 막 일어나서 보았던 그 작은 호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리 긴 인생을 산 건 아니었지만 제 인생 6년 동안 이렇게 큰 절망감은 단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것 같았습니다. 좀 전에 아기 울음소리에 패닉에 빠져 제대로 방향을 잡지 못했던 것이었죠. 원점으로 돌아오니 완전히 무기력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막막한 마음에 하늘을 올려다보았는데 그날따라 밝게 빛나는 북두칠성이 보였습니다. 마치 그 밝은 빛이 저를 구원해주는 손길같이 느껴졌었죠. 그렇게 반쯤 포기하는 마음으로 별이 보이는 쪽을 따라 쭉 걸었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걷다 보니 익숙한 길이 나오기 시작했고 친구들과 함께 만들어 두었던 도랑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도랑을 발견하기 전까지 발을 디딜 때마다 너무 쓰라려서 천천히 걸었는데 집에 가까워졌다는 사실에 기뻐하며 조금씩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느덧 이웃집 너머로 우리 집 빌라가 보이기 시작했고 안도감에 눈물을 훌쩍이며 집까지 빠르게 달려갔죠. 빨리 집으로 돌아가 씻고 침대에 누울 생각뿐이었습니다. 모퉁이를 돌자 집이 시야 안으로 들어왔고 집안의 모든 불은 켜져 있었습니다. 순간 울컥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마음이 놓이고 여러 감정이 한 번에 몰려왔습니다. 빠르게 집에 뛰어갔고 가까워지자 블라인드를 통해 어머니의 실루엣이 보였습니다. 반가운 마음에 현관 계단을 두 계단씩이나 뛰어 올라가 문고리를 잡고 돌렸는데, 그런데 문고리를 돌린 후 문을 밀려는 순간 뒤쪽에서 두 팔이 저를 감쌌고 그대로 뒤로 잡아당겼습니다. 저는 제가 낼 수 있는 가장 큰 목소리로 소리를 질러댔습니다. 엄마! 도와주세요, 엄마! 그렇게 뭔가 찢겨지듯 멀어졌지만 다행히 문이 열렸고 문틈 사이로 한 줄기 빛이 보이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나온 건 제 어머니가 아니었습니다. 덩치가 매우 큰 남성이었죠. 저는 살기 위해 몸부림쳤고 저를 붙잡고 있는 사람의 정강이를 발로 참과 동시에 집에서 막 나온 사람에게서 벗어나려고 애썼습니다. 무서움과 화가 나는 감정이 동시에 몰려왔죠. 우리 엄마 어쨌냐고 막 소리를 질러댔었습니다. 그런데 문 너머로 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려오는 것 같았습니다. 그 어머니로 보이는 여성의 말에 저를 붙잡고 있던 두 팔은 저를 놔주었고 현관문을 연 남성이 저에게 다가오자 현관 쪽에서 비춰오는 빛에 그분의 옷이 눈에 들어왔는데, 그런데 그 남성은 괴한이 아니라 경찰이었습니다. 그리고 경찰 뒤쪽에서 들려오는 목소리에 시선이 갔고 어머니께서 저에게 다가오는 것이 보였습니다. 저는 안도감에 울기 시작했고 모두 집 안으로 들어갔죠. 집에 들어가자 어머니께서는 다행이라고 다시는 못 보는 줄 아셨다고 울먹이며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너무 죄송한 마음에 어머니께 걱정 끼쳐드려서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다음부터는 이런 일 없을 거라고 진정시켜드렸었죠. 그러고 나서는 그 경찰분께 도대체 왜 저를 잡아당기셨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리고 뒤이어 경찰분께서 하신 말씀을 듣고 저는 머리에 뭐라도 맞은 듯 띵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분이 말씀하시길 제가 도망갈까 걱정돼서 잡았다는 겁니다. 저는 그 경찰분 말에 혼란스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도대체 무슨 뜻이냐고 물어보자 경찰분은 제가 베고 자는 베개 밑에서 쪽지 하나를 발견했다면서 저에게 그 쪽지를 건네주셨습니다.
저는 그 쪽지를 펼쳐봤는데 그 쪽지에는 도망쳐라고 적혀 있었고 지금껏 얼마나 제가 불행한 삶을 살아왔고 다시는 엄마와 제 친구들을 보고 싶지 않다라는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오른쪽 하단에는 이름이 적혀 있었죠. 경찰 아저씨는 제가 쪽지를 보고 있는 동안 현관 쪽에서 어머니와 몇 마디를 주고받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제가 혼란스러웠던 건 저는 이 쪽지를 적은 기억이 전혀 없었습니다. 글씨체도 제 글씨체가 아닌 것 같았죠. 비록 제가 가끔 잠깨러 화장실에 갔던 것도 잘 기억하지 못한 적도 있었고 잠든 사이에 저도 모르게 숲에 걸어 들어갔다고 해도 제가 제 이름까지 기억하지 못하는 바보는 아닙니다. 쪽지 하단에 적혀있는 이름은 제 이름이 아닙니다. 이 쪽지는 분명 제가 적은 게 아니에요.